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야, 이런 아름다운 차트, 이런 아름다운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 여러분들 이 내용 들으시면 심장마비 걸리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따가 여러분들 말씀드릴 종목이긴 하지만 이 케이엠더블유 이 삼중 이 고점을 돌파하고 엄청난 매집의 작용 뒤에 매집의 작용 뒤에 이 엘리어트 일, 이, 일, 이, 삼, 팔, 오 매작 급반의 형태의 차트 여러분들. 자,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삼중 고점이 만들어졌다라는 거, 그리고 이번에 이거를 돌파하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하는데, 여러분 세력의 어마어마한 개미털기와 흔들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클로봇 대장 맨발의 훈이, 예, 여러분들 영상을 끄셔도 됩니다. 좀, 좀 여러분들 말씀드리자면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예요. 진짜 끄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 이상한 분석 듣고 이상하게 뭐 팔아라 사라, 여러분들 진짜 개미털기 이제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대응을 잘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예, 비트코인 수천만 배 갔습니다. 돈 번 사람 없습니다. 일 원 넣었으면 일 원이 뭐예요? 수천만 원인데 안 줍잖아요. 일 원은 수천만, 십 원 넣으면 수억, 백 원짜리까지는 안 줍잖아요. 뭐 수십억. 저는 천 원짜리면 줍습니다. 아, 근데 물론 주인 돌려주겠지만. 자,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 개미털기와 흔들기가 여러분들 이 심리적인 약점을요, 아주 집요하게 올라갈 땐 아주 짧고 강하게, 아주 그냥, 그리고 대다수의 시간은 횡보 내지 하락으로 어마어마하게 괴롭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정말 여러분 이 내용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뭐냐면은, 자, 뭐예요? 항상 강조드리는 게 이 세력과, 자, 세력과 세력과 재료가 살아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우리가 뭐예요? 정보 싸움, 대응 싸움, 손익비 싸움을 통해서 그 수익을 극대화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지금 이것도 이 사람들도 얼마나 지금 이때 이 시점에 이거 돌파할 때까지 얼마나 고통스 받다가 이때 한번 이렇게 시세가 단기에 나오니까 이때 들어갈 수 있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내 본전 위에서 무서워서 올라가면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이때는. 근데 이때 시세가 다 나와버린다는 거죠, 이 짧은 시간에. 그래서 지금 이런 차트 형태에서 우리들이 얼마나, 말로는 쉽지만 이 흔들기 한번 들어오면 진짜 정신 차리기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진짜 큰, 어, 든든한 버팀목이 여러분들 되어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맨발의 훈이 이 세력 매집선, 자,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악랄하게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사, 이게 최대치를 찍었죠. 여기 보세요. 지금 이게 지금 안, 잘 안 보이시나 본데 가까이서 확대하면 딱 보이죠. 여기 최대치를 찍었다고요. 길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이런 식으로 최대치를 찍어주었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이제 만든 메커니즘, 그, 제 그가 그 주된 그 메커니즘에 생각하는 세력 메커니즘인데, 첫 번째는 이제 개미털기를 합니다. 모멘텀과 재료를, 이제 모멘텀과 재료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세력들이 이게 개미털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 어떻게 돼요? 물량을 매집하는 매집의 작용과 그거는 이제 일어납니다. 그렇죠? 개미털기를 흔들기를 진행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매집의 작용이 일어나고 급등의 반작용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개인 투자자 이 수익을 못 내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나요? 예, 설거지가 나타납니다. 자, 이 메커니즘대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생을 이 세력 매집 최저점 최고점을 잡는 것에 평생을 일, 제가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근데 무슨 코인 같은 거 들어가겠다, 한탕을 노리겠다, 내재같이 영원 수렴해 가면서 지옥을 여러분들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절대로 손도 대지 마세요. 뭐 밈코인이 알트코인이니 몇 분 만에 몇, 몇 분 뭐 좀 그 정도만 올려놓고 계속 떨궈버립니다. 절대 여러분들 이런 건 하지 마시고, 주식으로 롱 포지션으로, 상방에 올라간다의 롱 포지션으로, 상방은 제한이 없잖아요. 물론 언젠가는 떨어지겠지만, 그 다음에 하락은 제한적이잖아요. 근데 무슨 숏 포지션을 하겠다, 뭐 온갖 무슨 선물 옵션을 하겠다 이러면 파산됩니다. 파산. 뭐 코인을 하겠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검색기까지 갖고 있습니다. 이거 만드느라고 정말 엄청 고생했어요. 네, 이거 만드느라고 사, 지었다 살렸다 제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우리들이 중요한 건 세력 매집 포착 최저점 최고점을 잘 잡아내는 게 중요한 거고, 뉴스 차트 후행성에 우리가 너무 빠져들면 안 된다. 왜냐면 육 개월 일 년 외인 기간 세력에 의해서 선반영되는 경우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 매집 최저점이 최고점, 세력 목표가를 잘 잡아내는 게 중요하고, 백날 차트 쳐다봐야 답이 안 나옵니다. 백날 차트 쳐다봐야 답이 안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매집을 우리가 포착하자는 거지 이 모양을 포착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쵸? 음, 음, 음. 물론 이 모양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은, 자, 그래서 자, 이거를 돌파하게 되면 이제 장기 삼봉우리를 돌파하게 되면 어떤 모습이 나올지 저조차도 지금 심장마비가, 심장마비 파동이 지금 예상이 되는데, 이 대응을 여러분들 잘못하시게 되면, 흔들기 당하시게 되면은, 네, 여러분들 주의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이 일로 꺾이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는 추가 매수 및 강력하게 세력과 저항하고 또 세력들을 오히려 이용하는, 예, 싸워야 한다. 우리가 이대로 당하면 안 된다 판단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 말씀드렸는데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서 이 September eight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 나간 이 추천주 이, 이 수급으로, 그렇죠? 이 맨발훈이 세력 매집선을 바탕으로 추천 나갔거든요. 예, 맨발훈이 세력 매집선으로. 그래서 아, 이 추천주를 통해서 아, 이렇게 수익을 얘가 냈고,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아, 클로봇이 지금 앞으로 향후에 굉장히 좋. 제가 이 클로봇 얼마나 많이 찍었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예, 대장이잖아요. 제가 항상 상, 식, 상단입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배신하는 부정적 얘기하면서 여러분들 겁박하고 그런 스타일의 그런 예, 게 아니라 정말 예, 정말 좋은 차, 그 그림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 고 어쨌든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 진짜 중요한 내용, 이 내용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추천주 드린 내용으로 수급 부분을 어떻게 추천 나갔고 이 부분이 클로봇에 어떻게 아, 그 수급적으로 긍정적인 예상이 되는지 여러분들 같이 이 영감을 공유하시기 바라면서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게 바로 세력과 재료가 살아있다라고 판단된다면 우리들이 정보 싸움, 그리고 대응 싸움, 손익비 싸움을 통해서 그 수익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September eight에 여러분들에게 장전 맨발의 훈이 추천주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케이디 육공원에 매수해서 칠이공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한가는 잡지 못했지만 소름 돋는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면서 이 수익 회원님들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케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역대 최대급을 찍어주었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눌림목이 나올 때 이때 이 세력 매집선이 밀리지 않으면서, 자, 제가 어떻게 판단했냐, 자, 이제 조정이 끝났다, 세력의 매집이 포착됐다 했, 판단했기 때문에 뉴스, 차트, 재료, 그 다음에 분봉상의 맥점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장전에 추천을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십칠 분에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일칠오 원 매수해서 이일공공 원 매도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소름 돋을 정도로 제가 여덟 시 십칠 분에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일칠오 원 매수 그리고 이일공공 매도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거 타점 잡은 과정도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주가가 개미털기의 조정이 나올 때 이때 여기서 오히려 올라가주는 divergence의 발견을 찾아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 세력들이 매집이 완료가 됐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됐다라는 거는 바로 개미털기가 완료됐다, 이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장 마감하고 수급, 뉴스, 이슈, 재료, 그리고 분봉상의 맥점, 타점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나갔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수익 펌핑 나와주면서 회원님들 요 수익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 지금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너무나도 잘해주고 계시고 실용 외교, 에이아이 바이오 집중 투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숨겨진 인재들을 찾아서 정말 방방곡곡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바로 정약용 선생님이 생각난다 판단을 했기 때문에, 자, 코스피는 오천 피에서 만스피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소름 돋는 종목 하나를 찾아냈는데 과거의 케이엠더블유입니다. 보시게 되면 천백사십팔 원에서 팔만 원까지 대략 팔천 퍼센트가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변동성이 이때 군집되면서 바로 이 자리에서 대부분의 시세가 나왔죠. 여기 보시면 삼봉우리, 헤드앤숄더 심리적 저항선, 이 매물대 상방벽을 돌파하면서 매집 기준봉 발생과 함께 엘리어트 일, 이, 삼, 팔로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이 구간, 자, 이 돌파하는 차트와 거의 판박이인 차트를 찾아냈습니다. 차트 판박이 돌파 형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유통 물량이 엄청 적어서 품절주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파멸적인 심장마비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졸업급이 될 것으로 보이는 이 소름 돋는 이 종목 타점 포착을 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수익을 너무 잘 내다 보니까 제 종목을 따라하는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급을 그들이 꼬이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어쩔 수 없이 제가 유튜브, 자, 구독자, 구독자 백 퍼센트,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예, 구독자 전용으로 여러분들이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종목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정보 공유, 그리고 단타 추천, 그리고 이 히든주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나 스윙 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 입장 숫자 일 또는 여러분들의 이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청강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